나는 <laughs> 아프다는 게 아니라
아, 그럴 것 같아.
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하려는 게 아니었어.
아, 그건 아니다.
잠시.
나는 인공지능 분야 관심 있어서 지원을 했는데 실제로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간 기가지니도 이용해보고 인공지능 서비스도 만들어보는 기회가 있어서 좋았고.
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AI 스피커가 이제 일단 음성 인식은 이제 플랫폼에서 해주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이제 intent를 붙여서 이제 발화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동작하는 그런 거를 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서 컨텐츠를 어떻게 만든다. 약간 이런 거를 배울 수 있어서 그걸 아는 게 제일 큰 소득이 아니었나 약간 이렇게 생각합니다.
보통 그 AI 스피커를 써본다 하는 건 이제 사용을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. 근데 이제 AI 스피커에 개발자 모드에 들어가서 우리가 발화하는 invoke 그런 걸 사전에 추가하고 그리고 그 발화 내용에 따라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출력하는 거는 어디서 하기 힘든 케이스잖아.
그치.
이제 그런 거를 직접 해볼 수 있는 게 여기서는 가장 큰 소득이 아닌가 싶어.
다른 데는 그냥 인턴이 그냥 업무에 들어간다 이런 건데 여기는 이제 교육이 좀 더해져 있으니까.
더 준비된 상태에서 현업에 갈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.
나도 라우터 같은 거 처음 봤는데 라우터 스위치 본 적도 없는데 그때 라우터 만지고 보고 거기에다가 코드 입력하고 하는 거 해봤는데 어, 우리 책상 위에 라우터랑 스위치가 이렇게 올려져 있었어.
아, 실제 막 라우터를 가져와서 막 하는 거야?
그냥 고용 내내.
오, 대, 대단하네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런 것도 했었어 우리.
난 처음에 드는 생각이 이거는 대학원을 나와야 완벽하게 전공을 마스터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, 여기서 사 차 산업 아카데미에서 교육을 듣다 보니까 그래도 어, 학부생도 이렇게, 이런 교육을 조금씩 듣다 보면 시도는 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도 붙었고 내가 그런 관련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면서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시간만 좀만 더 있었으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.
뭐, 음, 어, 고맙다.
멋있다.
아, 그럼 이제 교육을 듣고 마스터했다.
아, 그건 아니다. <laughs> 일반 학부 수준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거를 직접 해보면서 이제 시, 이론과 실습을 동시에 진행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.
나도 현업자분들이 코드 쓴 거 직접 보여주고 따라해보면서 그게 구현되는 게 너무 신기했어.
나는 다른 친구들 인턴 한 거 들어보면은 바로 인턴 업무에 바로 투입되는데 우리는 그 사 주 동안 실무자분들이나 대학교 교수님들이 오셔서 강의해 주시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해.
일단은 교육이 굉장히 많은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정말 무엇보다도 제 어, 지식적인 면을 단단히 채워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취업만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취업하고 나서 실무에 대해서 어떤 기술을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학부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 현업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경험, 실제 현업에서 일하는 분들께 도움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지원해서 교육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